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농구게임 비제이 독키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요, 아, 피버바스켓이 벌써부터 고인물 게임이라는 소리를 듣게 되어서 과연 어느 정도의 과금과 무과금의 차이가 심하냐, 그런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어, 오늘 제가 그래서 보여드릴 어, 이 캐릭터는 제이슨이라는 캐릭터로 이제 보여드릴 건데, 보시면은 이제 잠재력 같은 경우에도 이제 리바운드 레벨 일, 덩크 레이업 레벨 일, 블락 레벨 일, 골밑슛 레벨 일로 시작을 할 거고, 휘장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리바운드는 나에게 맡겨.
휘장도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만, 심지어 레벨도 낮아서 많이 넣을 수 없어. 좀 약간 기초적인 거, 어, 아, 레벨 이, 레벨 일짜리 그 휘장을 넣고 한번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 과금과 무과금의 차이가 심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이 캐릭터에 대해서 과금을 전혀 하지 않았고요. 스킨조차 없는 상태입니다. 과연 이 캐릭터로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같이 보시죠. 지금 제 tier는요, 프로 사예요. 프로 사에서 한번 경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 yo, yo.
이제 게임이 시작됐는데요. 과연 이제 physical로 게임을 이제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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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ready?
어?
Rebound! One hand dunk!
어!
이게 덩크다.
Nice shot!
아직 안 죽었어!
Ooh, that's
멋진데 달라 보여.
그래도 한때 랭커였어. 방해.
two point!
아하, 이게 들어간다고?
Woo!
아하.
Rejection!
이런 이런. 스틸. 까비.
Let's go!
방해.
Two point!
요즘 슛방해를 받아도 거의 다 들어가네요. 왜 그럴까? 응?
Ooh, it's a hook shot!
안 막아?
Woo-hoo-hoo!
왜 안 막지? 아, 마크.
Oh, three point!
그렇지요.
Rebound!
Nice.
여기 여기.
Let's go! Slam dunk!
어, 이거 잘, 잘, 아직도 잘 속네요.
이게 덩크다.
마크 해주고요.
Let's go!
아우, 까비.
Two point!
아하, 앞에 있어야 되는데.
Woo!
아,
Three point!
오늘 일진이
Oh, that's
와,
좋은걸?
great!
좋은 패스였어.
진짜 슛방에 받아도 다 들어가네. 과금 캐릭터 같진 않은데.
Two point! Rebound!
인터셉트! Nice.
여기다.
무과금의 인터셉트. 아이씨.
Oh, this is gonna be badass! Oh, three point!
아하.
Rebound!
확실히 몸싸움이 조금 힘들긴 하다.
Two point!
하지만 그래도 아예 못 잡을 정도는 아니고요.
Rebound! Let's do it!
여기 여기.
He jammed it. Oh, rejected!
아이고, 죄송해요. Nice.
What are you doing? Hook shot!
아, 까비.
Rebound! Let's go! Ooh, this is gonna be badass!
아, 바로 썼어야 되는데. 아, 아 좀 타이밍이, 아, 까비.
이게 덩크다.
아, 피버 스킬 아깝다.
오늘
Oh, that's
Nice!
일진이 좋은 패스였어.
great!
아이고,
봤어?
브리트니.
Oh, this is gonna be badass!
아,
Rebound!
아이씨.
Layup!
아하, 이걸 내가 속다니. 어, 괜찮아, 아직 이기고 있어. 그래도 아직 무과금으로 이 정도면 선망치죠? 어, 스킬 화려한 거 보소.
Let's go! Oh, three point!
와, 근데 몸싸움 너무 밀리긴 하다.
Let's do it! Layup!
아, 여, 여기서는 아예
Woohoo!
미안해. 이걸 어째?
안 발리는구나. 아, 씨.
Woo! This is gonna be badass!
타타탕! 봤어?
Let's do it! Layup!
아, 여기서는 진짜 아예 안 발리네. 아, 근데 몸싸움이나 이런 게 너무 밀리긴 한다. 아이고, 미안.
Let's go! Layup!
Nice. 자, 동점.
Woo!
자나만 피버 스킬 쓸라나?
Let's do it!
아,
Ooh, this is layup. What are you doing?
아,
Move, move.
괜찮아. 오 초, 오 초, 오 초.
Four, three, layup,
여기 여기.
그렇지!
one. Woo-hoo-hoo!
Nice! Good 패스. 패스를 잘 줬다. 응, 어림없고요.
Oh, we going to extra time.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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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ready?
근데 점프볼이
Rebound. One hand dunk.
점프볼을 그래도 나름 잘 잡지 않아요?
이게 덩크다.
그래도 무과금인데 점프볼 그래도 안 밀려요.
봤어?
잘. Nice!
Oh, get out of my house.
여기로.
아씨,
Oh, this is gonna be badass.
죄송합니다. 무의식적으로.
Layup.
아,
Rebound. Two point.
와,
Woo!
Fever skill 한 번도 성공 못했네요. 아, 아 쏘지.
Let's go.
왜 fever skill을 아예 안 쓸까? 아,
Rebound.
탕탕탕! 봤어?
음, 어림없고요.
Let's do it.
슈퍼스타!
Ooh, this is gonna be badass.
반대. 아,
Rebound. Let's do layup.
어림없고요.
Rejection.
Fever skill.
Five,
Nice!
너무 쉽군.
자나만.
four, three, two,
슈퍼스타!
그렇지!
one. Let's do it.
짜릿하구만!
You number one.
이거지!
거 봐, 내가 전부 박살냈어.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음, 괜찮지 않나요? 생각보다? 블락도 그래도 나름 잘 되고, 리바운드, 점프볼도, 그리고 무과금인데도 불구하고 상대팀은 이제 스킨도 있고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 되게 잘 됐던 것 같아. 자, 두 번째 경기. 와, 이 센터는 또 뭐야? 와, 진짜 캐릭터 진짜 많이 나왔다. 아, 이게 한 판 한 판이 진짜 빡셀 것 같다, 이제. 자, 그러면은 두 번째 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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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ready?
점프볼 잡아보자. Nice.
Rebound. Layup.
아이고, 이게 안 들어간다고?
Let's do it.
Nice.
좋은 패스였어.
오호, 이제는 진짜 다이빙 캐치는 다 있다 보니까 이게
Let's go.
여기야!
Two point.
Nice! 좋고요.
Nice shot. Ooh, that's hot.
어, 이 센터 진짜 좀 잘하는 센터다. Fake 안 통하네. 아이고, 까비.
Woo!
이것이 스타의 덩크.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여기야.
에? 아니, 이건 아니지.
Rebound.
이건 뭔, 뭔 슛이지?
Let's go.
까비. 아, 마크!
Ooh, nice side shot.
마크를 왜 안 할까?
여기야.
Ooh, nice side.
아,
Ooh, get out of my house.
까비.
Let's go. Two point.
와, 죽방에 받았는데 아깝다.
Oh, this is gonna be badass.
아이고.
Oh, it's a one-hand dunk.
오케이.
이게 덩크다. 오, 멋있는데.
자, 사 대 육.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고요. 응, 방해.
Oh, this is gonna be badass.
아, 아깝다. 아,
봤지?
잘했었는데, 이거.
Let two point rebound.
Nice, 노막.
Oh, this is gonna be badass.
어? 와, 이게 진짜 아무래도 잠재력이 너무 낮다 보니까. 어, 이쪽도 실패한다고?
Let's go.
여길 봐줘.
여기 여기.
이건 어떤 거의 문제지?
Side shot.
Nice. 잠재력이 안 좋아서 안 들어가는 것 같긴 한데 상대팀도 안 들어가네.
준비됐어?
Oh, this is gonna
갈라야지.
잘 봐.
be badass.
와, 이걸 못 발랐어?
All right.
오늘 일진이 좋은걸?
와, 이거는 좀 심각하긴 하네.
Oh, this is gonna be badass.
아이고.
Rebound. Three point rebound.
빵에. 리바운드. 리바운드 그래도 생각 잘 잡히는 것 같아.
준비됐어?
Oh, this is gonna be
잘 봐.
들어가나?
badass.
오, good
오늘
Oh, that's
shot. 자, 이 점
일진이 좋은걸?
great.
차이.
Oh, this is gonna be...
Nice.
Oh, rejected.
Nice 삼 점. 노막. 오, 왜 안 쏴? 어?
Two point rebound.
와.
Let's... Oh, this is gonna be badass.
봤지?
와, 이거를 삼 점을 안 쏘고 안에 들어와서 이 점을 쏜다고?
미안해. 이걸 어째?
와.
He jammed. Ooh, this is gonna be badass!
이건 내가 모르는 새로운 뭔가 새로운 스타일인가?
이게 덩크다.
여기만의 새로운 스타일이 생긴 건가?
Let's do. Oh, this is gonna be badass!
이게 안 돼?
Ooh, this is gonna be badass!
피버스켓 두 개 날렸고요.
What are you doing?
아, 제발.
Move, move!
아.
날 막을 수 있어?
여기야.
Four, three, two, one.
슈퍼스타 샷. 봤지?
자, 일 점! 자, 일 초 팔십사 초. 아, 뭐야. 일 점 팔사 초. 가봐, 스틸 해봐.
Better luck next time.
아직 갈 길이 멀었군.
아. 자, 세 번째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시죠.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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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ready? Rebound. Nice shot.
어허, 좋고요.
Ooh, that's hot.
아, 근데 제가 근데 진짜 과금 유저랑 무과금 유저랑 좀 차이 심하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심한 것 같지 않고 센터도 제이슨이 없고 일반 기본 캐릭터로 하시는 분들도 더 많은 것 같아.
Let's do it. Two point rebound. Ooh, it's a hook shot. Rebound. He jammed a two-hander.
Nice.
이게 덩크다.
이게 아직도 캐릭터가 그래도 피버바스켓이 캐릭터가 지금 많이 지금 출시되고 하고 있는데도 기본 캐릭터가 아직 많긴 많네.
Let's go.
그래 스킨도 그렇고 무과금으로 즐기시는 분들이 아직 많으신가 봐.
What are you doing? Move.
아, 이거 아깝다.
Layup.
오히려 지금 제이슨으로 하는 게 거의 과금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야.
Layup.
까비.
Let's go.
그만큼 아직까지는 기본 캐릭터가 많이 있네요.
Let's do it. Rebound.
좀 보니까 잠재력도 그렇게 높은 것 같지도 않으시고.
Rebound. Let's go.
Nice. Good pass요.
예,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좀 physical로 좀 약간 비벼지는 것 같긴 한데, 그리고 tier도
Let's lay up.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요.
Oh, get out of my house.
그래도 비슷한 tier들끼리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
Two point.
좋은 패스.
처음에 이 피버바스켓도 그 매칭에 관해서 되게 안 좋아서 공카에도 한번 난리 난 적이 있었는데, 한번 그 업데이트 된 이후로 어 계급이 그 그러니까 같은 계급, 그러니까 비슷한 계급끼리 잘 이제 매칭이 잘 되는 것 같아요.
Layup. Layup. Two. One hand dunk.
Nice.
이게 덩크다.
Oh, this is gonna be.
넌 내
Oh,
어이 뭐야?
거지.
this is gonna be bad. Three point. Rebound.
Nice 리바운드.
Three point. Oh, it's a one hand dunk.
이게 덩크다.
One hand dunk도 적어도 <laughs> 레벨 일인데 생각보다 잘 들어가네요. 와, 파포한테 밀리네요.
Rebound.
리턴 주고.
Let's go. Two point. Rebound.
Nice요.
이게 덩크다.
네, 득점은 진짜 랭커였는데
뒤를 조심해.
Oh, this is gonna be badass.
아이고 까비. 아하,
이걸로 이 점.
꾸준했으면 더 잘했을 것 같은데
Let's go.
조금 아깝네요. Nice.
Oh, that's great.
어이구.
Oh, this is gonna be badass.
아이고, 잘 봤는데
봤지?
들어가네. 진짜 제이슨 하는 게 진짜 미안할 정도야.
Oh, this is gonna be badass.
Nice요.
좋은 패스.
Rebound.
하하, 리바운드 여덟 개 잡았네요.
Let's do layup.
레이업. 십이 득점. 음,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피버바스켓은 어, 지금 과금이랑 무과금의 차이보다는 좀 그래도 실력의 갭에 있어서 차이가 아직까지 그게 더 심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Oh, this, oh, this is gonna be bad. Two, one, rebound. You out of this world.
어, 자, 지금까지 한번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제 아무래도 과금과 무과금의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겠고, 어, 좀 게임하는 데 있어서 잠재력이나 휘장에 있어서 좀 몸싸움이 밀리고 덩크가 좀 약간 튕기고 약간 그러한 약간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 피지컬로서 좀 무마할 수 있지 않나 게임했을 때 그런 판단이 내려졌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승급을 많이 하면 할수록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게 좀 더 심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조금 더 여기에 좀 무과금들도 잘 게임에 잘 녹아들 수 있도록 자, 올바르게 좀 잘 이끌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까지 농구게임 비제이 도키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